안녕하세요. 저번 주에 휴가 다녀온 직원입니다. 휴가 다녀온 곳은 바로바로 태국의 방콕! 이곳에서 기념품만 21kg를 사왔는데요. 이 중 베스트만 뽑아서 여러분께 추천드리겠습니다. 바로 시작할게요. 첫 번째는 짜뚜짝 시장. 방콕에서 제일 큰 전통시장으로 다른 관광지에서 봤던 상품들이 다 여기 모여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데요. 노점상만 수천 개입니다. 가게들이 빽빽하게 모여있다 보니까 전에 봤던 물건들을 다시 사려고 해도 못 찾을 수도 있어요. 그래서 이곳에서 명심할 것은 보이자마자 사라 입니다. 일단 첫 번째로 추천드릴 상품은 야돔과 파스입니다. 친구는 야돔 6개랑 파스 4개, 연고 3개 이렇게 샀는데도 450바트밖에 안 됐어요. 두 번째는 홈웨어. 친구가 구매한 상품인데 디자인과 사이즈가 엄청 다양했어요. 직접 만져보니까 부들부들하고 질도 좋았습니다. 코끼리 바지가 너무 뻔하다고 생각 드신다면 이 매장에서 사시는 거 추천드려요. 세 번째, 우드식기. 짜뚜짝 시장이 식기로도 유명한데요. 그중 대표적으로 사오는 것들이 꼬임 커트러리와 우드 식기입니다. 둘 다 한국에 비해 질이 좋고 싸다는 게 장점이에요. 저는 샐러드 볼과 덜어먹기 편리해 보이는 집게를 구매했습니다. 두 개 합쳐서 400바트 정도 했던 것 같아요. 네 번째는 가방과 인형. 이 가방은 친구들이랑 우정템으로 산 건데 하나에 100바트씩이었어요. 이게 컨버스백 소재라 엄청 튼튼합니다. 그래서 가방 없이 가서 이거 하나 사서 매는 거 강추! 그리고 옆에 달린 인형은 3개에 530바트 정도 됐는데 이니셜을 무료로 박아줍니다. 흔한 코끼리 키링보다 특별한 나만의 키링 만들 수 있는 게 좋았어요. 그리고 조카 선물로 인형을 산 친구도 있었는데 정말 귀엽더라고요. 스카프 디자인도 고를 수 있으니 한번 들러보시는 거 추천드려요. 그리고 여기서 절대 사지 마셔야 할 것! 바로 하오리위안이라는 밀크추 제품인데요. 태국에 가면 꼭 사와야 할 대표 간식 중에 하나잖아요. 그래서 저희는 짜뚜짝 시장이 무조건 쌀 줄 알았어요.
짜뚜짝에서 한 봉투에 100원이라는 거예요. 100바트라는 거예요. 그래서 와, 이거 진짜 개저렴하다. 저희가 6봉투를 골랐는데 하나는 프리라는 거예요. 미친. 6개를 샀는데 500바트? 개이득이다 하고 했는데 그 빅시마트 갔을 때 하나에 65바트였다.
65바트?
그때 짜뚜짝에서 사지 마세요 이거.
100바트 진짜 호구 먹은 겁니다.
개호구예요, 개호구.
그러니까 짜뚜짝 내에서도 여기보다 더 싼 데가 있을 수도 있어요. 근데 기본 마트에서도 69바트니까 참고하고 가세요. 근데 이거 진짜 맛있어요. 살 가치는 있습니다.
두 번째는 센트럴월드. 한국의 더현대백화점과 비슷한 느낌의 쇼핑몰입니다. 이미 한국에도 있는 브랜드들도 대부분이고 가격적인 메리트는 크게 없더라고요. 그래서 한국에 없는 브랜드 위주로 들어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여러 가지 팝업 행사들도 진행 중이니까 가볍게 둘러보세요. 그리고 센트럴월드에 온 결정적인 이유는 바로 이 카르마카멧이라는 브랜드 때문입니다. 태국의 조말론이라고 불리는 아로마 브랜드인데요. 향수, 사쉐, 오일, 룸스프레이 등 아로마 오일로 만들어진 향나는 제품들이 섹션별로 모여 있습니다. 향이 엄청 많아서 맡아보는 것도 일이니까 좋아하는 계열이 있다면 해당하는 그림의 향 위주로 맡아보시는 거 추천합니다. 저는 고체 향수와 사쉐, 책갈피를 구매했는데요. 고체 향수라서 향이 멀리 퍼지진 않지만 살짝 스칠 때마다 은은하게 나는 게 좋더라고요. 그리고 신기하게 책갈피를 팔고 있어서 사봤는데 사탕수수 섬유 종이로 만들어져서 개봉 후 한두 달 정도는 향이 유지된다고 합니다. 책갈피 외에 지갑이나 가방 속에 넣고 다녀도 좋대요. 고급진 선물 찾으시는 분들께 추천드려요. 세 번째는 빅시마트. 한국의 이마트, 롯데마트 같은 대형마트로 센트럴월드 맞은편에 있어서 함께 방문해보았습니다. 매장 운영 시간이 새벽 2시까지래요. 일정 마무리하고 슬슬 가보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그만큼 매장이 넓고 물건도 엄청 많답니다. 저는 한 곳만 꼭 가야 된다고 하면 빅시마트에서 기념품을 살 것 같아요. 추천 물품 첫 번째, 덴티스테 민트볼. 덴티스테가 태국 브랜드이다 보니까 마트에 엄청 많이 깔려 있더라고요. 한국에서 비싼 돈 주고 사서 쓰던 민트볼이 여기서 엄청 싸게 팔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당장 구매했습니다. 민트볼은 입에서 톡 깨가지고 삼켜주면 되는데 안쪽에 있는 냄새도 잡아주고 입안도 상쾌하게 만들어줘요. 매대에 있던 민트볼은 저희가 다 털어왔어요. 한국에서는 알약처럼 뜯어먹는 형식인데 태국 거는 작은 틴 케이스에 들어있고 체감상 태국게 더 세고 화했던 것 같아요. 이거 진짜 강추드립니다. 두 번째는 바디 헤어 제품들. 이 헤어 에센스는 바르면 머리카락을 물미역처럼 만들어준다는 강력한 제품입니다. 한국에서도 살 수 있다고는 하는데 태국이 훨씬 저렴하다고 해요. 친구 후기로는 실제로 효과도 좋다고 합니다. 두 번째 샴푸. 샴푸는 제가 산 건데 저는 머릿결보다는 두피 청결을 중요시하는 편이라 두피 샴푸로 구매해봤어요. 카피르 라임이 함유된 샴푸인데 꽤 매니아층이 있는 샴푸더라고요. 근데 향이 라임 같으면서도 좀 이국적인 향기가 나서 살짝 호불호가 있을 수 있는 향이에요. 그래서 맡아볼 수 있으면 맡아보고 사시길 바랍니다. 바디로션은 1+1 해서 10,000원도 안 되길래 사봤어요. 태국에서 아기향으로 유명한 바비마일드 브랜드고요. 이 브랜드는 섬유유연제나 바디워시, 파우더 등도 향이 좋다고 유명해서 코튼 향을 좋아하신다면 관련 제품 한 번씩 사보는 거 추천합니다.
샤워도?
아, 냄새 좋아.
완전 좋아.
나 이런 향 좋아하는 것 같아.
나도.
이걸로 씻고 자면 행복할 것 같아.
이름답게 베이비 파우더 향에 너무 무겁지도 않게 발려서 사계절 바르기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세 번째, 벤토포와 빅롤. 태국에 오면 꼭 사가야 할 간식 top3 중 2개. 한국에서 팔기도 하지만 여기에서만 파는 맛도 있고 저렴하니 선물용으로도 딱이에요. 네 번째, 건망고. 태국에 와서 망고가 또 빠질 수 없죠. 묶어서 판매하는 망고들이 굉장히 많았는데 맛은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. 저는 설탕이 많이 안 들어간 망고로 구매했습니다. 이것도 충분히 달콤하고 맛있었어요. 다섯 번째, 쿨링 제품. 여름밖에 없는 나라다 보니까 쿨링과 관련된 상품군이 많았는데요. 그중 대표적인 상품은 생리대입니다. 가격도 한 봉에 2, 3천 원대로 여자친구들한테 많이 선물하는 물품 중 하나예요. 그리고 앞상품과 같이 여름나기 필수템. 둘 다 파우더 형식인데 한 통에 1,000원대로 살 수 있어요. 남성분들께는 데오드란트, 여성분들께는 화장 마무리용 파우더 선물 추천드려요. 이상 친구들과 기념품만 21kg 사온 직원의 방콕 여행 기념품 리뷰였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. 다들 즐거운 방콕 여행 되세요.